우리가 함께 노래해. 하늘을 향하여 날아가. 모든 걱정 잊어버려. 새로운 날이 오니까. 사랑으로 가득 찬 마음, 서로를 생각하며 살아. 함께하는 이 순간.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은 등장하시는 인물들이 이렇게 정해지지요. 갈라디아 교회 교인들이 있고, 그 다음에 사도 바울이 있고, 그 다음에 거짓 교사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항상 이 사도 바울이 이 초대교회를 개척하고 나서 그것들을 이제 아름답게 키워나갈 때 제일 문제가 뭐였냐면은 꼭 사도 바울이 전한 복음회에 변질된 복음, 조금 이상한 복음을 가지고 온 자들이 들어와서 항상 교회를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고 분열시키는 양상으로 발전하였다고 하는 것이지요. 그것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얼마나 최선을 다하여서 복음에 대해서, 특별히 사도 바울이 전하는 복음은 그것이잖아요. 복음은 만인에게 평등하다. 이제 유대인들은 하나님이 자기만을 선택하신 백성으로, 민족으로, 그걸 선민사상이라고 하잖아요. 그것에만 취해 있었는데 이제 사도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됨으로 말미암아 복음이 이제는 이스라엘 백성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은혜임을 증거하게 되는데, 이것이 쉽게 받아들여지지가 않았어요. 그만큼이나 당시에는 센세이션을 일으킬 만큼 획기적인 신앙의 고백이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 예수에 대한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워나가고 다른 곳으로 갈 때마다 또 이전에 세워뒀던 교회에서 여러 가지 문제가 생겨날 때마다 때로는 사람을 보내서, 때로는 서신으로, 또 특별할 때는 본인이 직접 찾아갈 수 있으면 찾아감으로 그 모든 것들을 해결하여 내었기 때문에 오늘날 우리가 이렇게 영적으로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어져서 정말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져서 이렇게 교회 안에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를 염려하면서 써내려간 그 서신들 속에 등장하는 인물들 간의 관계를 보면서 사도 바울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일을 했는지를 우리가 새삼스럽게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팔 절 말씀을 보게 되면, 그러나 너희가 그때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여 본질상 하나님이 아닌 자들에게 종노릇 하였더니, 이 말씀은 이제 이방인으로 있을 때, 그러니까 전혀 복음을 전하지 어, 듣지 못했던, 받아들이지 못했던, 그래서 구원받은 백성이 되지 못했던 그 시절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몸으로만 이방인이 아니요 영적으로도 이방인으로 살던 때, 복음을 듣지 못하던 그때를 얘기했던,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절을 보게 되면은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하나님을 알 뿐 아니라 더욱이 하나님이 아신 바 되었거늘. 이제 너희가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임으로 말미암아서 이제 너희에게 달라진 것이 무엇이냐. 예전에는 하나님의 관심권 밖에 있었던 사람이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관심권 안에 들어온 사람이 아니냐. 하나님이 너희를 이제 아신 바 되었다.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제 우리가 훨씬 더 발전된 신학사상이지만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너희가 양자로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지 아니하냐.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아버지이신 하나님께서 이제는 너희를 잘 아시지 아니하겠느냐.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요, 여러분 우리가 구약 성경에 창세기서 육 장에 가게 되면은 그 노아의 홍수의 장면이 나오잖아요. 그 노아의 홍수가 일어나게 될 때 하나님이 당신께서 창조하신 피조물인 인간을 얼마나 귀하게, 얼마나 정말, 어, 소중하게 여기셨겠습니까? 근데 그 사람들이 죄악이 관영해서 하나님께서 그 사람들을 심판하고자 하셨을 때, 버리고자 하셨을 때 행하신 것이 있는 거예요. 그들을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자녀로서 생각하지 않냐고 하나님이 가지시는 관심, 주셨던 관심을 이렇게 빼어내셔야 하셨기 때문에 그들에게 다시 한번 내리시는 칭호가 있습니다. 그들이 육체가 됨이라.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이마오데이, 하나님의 형상이 떠난 사람들이 되어버렸기 때문에 이제는 내가 소중하게 여기는 사람이 아니라 그저 티끌과 같은, 그저 어찌 보면은 그냥 고깃덩이와 같은 그런 존재라 칭하시고 그들을 심판하셨던 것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오늘 이 말씀과 비추어서 보면 오늘 하나님을 모르던 때와 하나님을 알던 때의 차이점이 뭐냐면은 하나님이 이제는 이 이방인이라고 할지라도 복음을 받아들이는 이 갈라디아 교회 교인들을 하나님께서 그 하나하나의 이름까지도 다 아시고 계신다고 하는 거예요. 기억하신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관심이 너희에게 있다. 바로 이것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고 안 믿고의 가장 큰 차이점은 무엇인지 아십니까? 하나님의 관심이 우리에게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안 믿는 사람들, 하나님을 따르지 아니하는 사람들의 운명은 전 잘 몰라요. 그것이 어떻게 될지는 몰라요. 그러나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그리스도인을, 어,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들의 미래가 어떻게 결정되어지는지는 저는 잘 알 수가 있습니다. 왜? 그것은 성경에 잘 나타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관심으로서 그들의 미래가 그려지기 때문에 저는 그들의 미래가 어떠할 것인지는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께서 그 인생을 인도해 가시는 거예요. 타치해 가시는 거예요. 간섭해 가시는 거예요. 때로는 우리가 인생을 살다가 하나님께서 택하셨는데 하나님의 자녀인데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한다면은 그 사람에게는 강권적으로 역사하셔서 하나님 품으로 돌아오게 하시는 많은 역사들을 일으키신다고 하는 거예요. 그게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관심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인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자식하고 남의 자식이 있잖아요. 이 대하는 게 서로 다를 수밖에 없죠. 남의 자식일 때 그도 아, 나를 알지 못하고 나도 그를 알지 못할 때에는 그 사람이 나보다 더 한참 어, 아들배, 어, 딸과 같은 연배이라고 할지라도 내가 별로 간섭할 게 없는 거예요. 그러나 내 자식이 잘못했대 보세요. 내 관심이 들어가 있는 그 아들과 딸이 잘못된 길을 갈 때 내가 가만히 있겠습니까? 그 잘못된 길이라고 하면은 간섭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게 하나님의 관, 관심이 있고 관심이기 때문에 간섭이 있다고 하는 거예요. 오늘 구절의 말씀이 그건 거예요. 이제는 너희가 하나님을 알 뿐 아니라 더욱이 하나님이 아신 바, 우리가 하나님을 알 뿐만 아니라 하나님도 우리를 아신 바 되었거늘 어찌하여 다시 약하고 천박한 초등학문으로 돌아가서 다시 그들에게 종노릇하려 하느냐. 이렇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살지 못하고 왜 다른 길로 가려고 하느냐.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그 마음을 전하려고 내가 너희 앞에 이렇게 다시 나타나게 된 것이다. 다시 오게 된 것이다. 다시 말하게 된 것이다. 이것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이 너희를 아신 바 되었거늘 왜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살지 아니하고 자꾸 옛날로 돌아가려고 하느냐. 율법으로 돌아가려고 하느냐. 새 복음 예수 그리스도를 주셨는데 왜 그것을 마다하고 굳이 마다하고 옛날에 그 법으로 돌아가서 어리석게 살고자 하느냐. 바로 이것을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들은 하나님의 아신 바 된 귀한 자녀들이 아니냐. 십 절 말씀 계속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날과 달과 절기와 해를 삼가 지키니. 이것은 우리가 그 율법에 보게 되면 참 지켜야 될 날들이 많이 있거든요. 뭐, 어, 한 달에 뭐 하루를 따지고 무슨 또, 어, 뭘 뭐 따지고. 근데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굉장히 자유로워진 게 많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이렇게 자유로워진 그 자유를 느끼지 못하고 왜 과거로 돌아가서 율법의 종노릇하려 하느냐, 율법의 구속되려 하느냐, 바로 그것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 더 나은 것이라면 모르겠는데 바로 초등학문이지 아니하냐, 이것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일 절에 내가 너희를 위하여 수고한 것이 헛될까 두려워하노라. 니들이 그렇게 사랑하는 것을 볼 때에 내가 너희들에게 복음을 전한 것이 정말 그것이 헛될까 봐 내가 지금 가슴이 떨리고 있다. 이것을 얘기하고, 너희가 예수님을 적극적으로 믿어야지 왜 자꾸 율법적으로 돌아가려고 해서 정말 나의 마음을 이렇게 아프게 하느냐. 내가 참으로 안타까워서 내 마음이 심히 두렵고 떨리노라. 이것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이 절을 보게 되면은 형제들아 내가 너희와 같이 되었으니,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요, 이 사도 바울이 이방인과 같이 되었다는, 이방인과 같이 되었다고 하는 것은 유대인의 굴레를, 유대인의 율법을 벗어버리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파하라고 하는 정말 그 사명을 갖고 내가 이방인들과 같이 되었다고 하는 거 아니에요. 내가 이렇게 되었던 것처럼 너희들도 나와 같이 되어야 하지 않겠느냐. 바로 그것이 그 뒤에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도 나와 같이 되기를 구하노라. 이제는 내가 유대인이면서도 그 유대의 율법에서 벗어나 참 자유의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 복음을 가진 것처럼 너희들도 나와 같이 돼야 되지 않겠느냐. 너희들도 이방인의 굴레를 벗어버리고 또한 율법으로 살아가려고 하는 그 잘못된 신앙, 왜곡된 신앙의 굴레로부터 벗어나서 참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그 자유함의 복음으로 나아가야 되지 않겠느냐. 이것을 얘기합니다. 내가 너희와 같이 된 것처럼 너희도 나와 같이 되어야 되지 않겠느냐. 바로 이것을 얘기하고 있고요. 십이 절에 아, 마지막 절을, 어, 마지막으로 보게 되면은 너희가 내게 해롭게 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자, 이제 옛날에 이제 그 사도 바울과 갈라디아 교인들이 만나서 가졌던 그 아름다운 모습을 이제 상기시키고 있는 거예요. 그게 십삼 절에 나오고 있는데, 내가 처음에 육체의 약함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복음을 전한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이 사도 바울이 육신이 연약한 건 아시잖아요. 자, 어, 사도 바울의 고백으로 아는 사탄의 가시를 가졌다고. 그것이 이제 간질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이제 그 안질, 어, 눈병이라고 하는 사람도 이제 있는데, 이래 사도 바울이 그렇게 몸이 건강한 사람이 아니었거든요. 그리고 이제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가운데 속에서도 육체적으로 연약할 때가 많았어요. 근데 육체적으로 연약할 때 그 사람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말이죠, 목사가 막 몸이 약하고 막, 어, 어, 뭐가 안 좋고 뭐 내세울 게 없고 막 그러게 되면은 뭐 복음을 전해도 아이 뭐 그렇게 어, 실하게 받아들이는 경우가 좀 부족한 경우가 없지 않아 있어요. 뭐 목사가 막 강권적으로 막 뭐도 있고 뭐도 있고 막 내세울 것도 많으면 아 이렇게 해서 어, 어 그러면은 아우 저분이 뭐 대단한 은사가 있는, 있는가 보다 막 이렇게 해서 받아들이는 경우가 없지 않아 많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 목사님한테 가면 막 기도하면 다 낫는데 아우 뭐 은사가 엄청나, 아우 막 대단해 이러면은 쉽게 더 복음이 들어가기가 쉬운데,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의 교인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에는 그렇지가 못했다는 거예요.
육체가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주신 사명이니까 열심을 다해서 목숨마저도 하나님께 맡기고 육신이 연약한 가운데에 복음을 전했을 때에 이 갈라디아 교회가 세워졌다고 하는 거예요. 그때의 고마움, 감사함, 내가 그렇게 카리스마가 넘치는 모습으로 복음을 전하지 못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들이 복음을 잘 받아들였지 않냐, 나를 해롭게 대하지 아니했지 아니하냐, 그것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처음에 육체의 약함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복음을 전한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너희를 시험하는 것이 내 육체에 있으되. 그렇죠? 사도 바울이 육체가 연약한 가운데 복음을 전하게 되니까 어떻게 처음에는 이렇게 그렇게 생각한 사람들도 있어요. 아이고, 지 몸 하나도 잘 간수하지 못하면서 무슨 복음을 전해. 복음을 전하려면은 막 앉은뱅이도 일어서고 막 이렇게 막, 어? 큰 능력이 있어요, 이게 복. 그러나 사도 바울이 그렇게 전에 그런 시험거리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갈라디아 교인들이 받아들였다고 하는 거죠. 이것을 너희가 업신여기지도 아니하며 버리지도 아니하고 오직 나를 하나님의 천사와 같이 또는 그리스도 예수와 같이 영접하였도다. 몸이 약해서 정말 말 한마디도 제대로 못할 때도 있었지만은, 그러나 진실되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복음을 전하는 그 사도 바울을 보면서 이 사람들이 은혜를 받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였다고 하는 것을 이렇게 하나님의 천사와 같이 또 그리스도 예수와 같이 영접하였도다. 얼마나 이 처음 만났을 때 아름, 어, 그 두 분 간의 관계, 그 사도 바울과 갈라디아 교인들의 관계가 얼마나 아름다웠는지를 우리가 알 수 있지요. 근데 이게 지금은 조금 변질되어 있다 이 말입니다. 십오 절에 그래서 너희의 복이 지금 어디 있느냐? 내가 너희 중에 너희에게 증언하노니 너희가 할 수만 있었더라면 너희의 눈이라도 빼어 나에게 주었으리라. 내가 그렇게 몸이 연약한 가운데 복음을 전했을, 전하는 가운데 속에서도 성령께서 너희에게 너희의 마음에 감동을 주셔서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내가 복음을 전하는 사도로서 너희가 받아들이고 너희가 또 그 복음 안에서 나와 함께하는 큰 형제 자매가 되었음에, 그렇게 정말 그때 가졌던 그 기쁨, 그 행복, 그걸 복이라고 얘기하는 그 복이 지금 어디가, 그 복이 지금 우리 눈앞에 어느 정도 부서져 있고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는 것처럼 때로는 없어진 것처럼 보이지 아니하냐. 그 복을, 그 기쁨을, 그 행복을, 그 시절의 감격을 찾으십시오. 이렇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너희 중에게 너희에게 증언하느니 너희가 할 수만 있었더라면 너희의 눈이라도 빼어 나에게 주었으리라. 이걸 보면은 사도 바울의 눈이 그때 굉장히 좀 안 좋았던 것으로도 사료가 됩니다. 내 그 약점을 알고, 아, 우리 목사님, 우리 선지자, 아, 우리 선교사님, 아, 정말 하나님의 복음을 저렇게 열심으로 전하는데 저것 때문에 우리가 정말 은혜 받아서 이렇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데, 아, 우리 목사님, 우리 선교사님, 우리 선지자님, 아, 저 눈 때문에 저렇게 고생하고 차라리 내 눈이라도 빼어, 빼어줄 수 있다면 좋겠다. 이런 마음이, 이런 사랑의 마음이, 함께하는 마음이 있었다. 내가 그 당시에 너희들에게 받았던 그 사랑의 마음은, 느꼈던 감격의 마음, 내가 내 연약함이 있었다고 할 때 너희는 눈이라도 빼어주려고 하지 않았겠느냐. 그때의 우리의 모습이 참 복스러운 모습이 아니었겠느냐. 그걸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좋은 갈라디아 교회 교인들이었다 이 말입니다. 그런즉 내가 너희에게, 우리가 그런 사이였는데 내가 너희에게 참된 말을 한다고 너희가 나를, 내가 너희에게 정말 참으로 진리의 말씀, 그것이 너희에게 때로는 어 조금 세게 들려지는 말이라고 할지라도 너희가 그 말을 내게서 들음으로 나를 원수라고 생각했어야 되겠냐. 우리가 원수가 되어지면 되겠느냐. 내가 너희들에게 고치라고 한다고 해서 우리가 어찌 원수가 될 수 있겠느냐. 십칠 절 말씀에 그들이 너희에게 대하여 열심을 내는 것은 좋은 뜻이 아니에요. 이제 거짓 교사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그들이 율법으로 돌아가게 하고자 하는 그 거짓 교사들은 그렇게 함으로써 자신들의 이득을 취하고자 하는 뜻이 있었다고 하는 것을 밝히는 것입니다. 그들이 너희에게 대하여 열심 내는 것은 좋은 뜻이 아니요 오히려 너희를 이간시켜 너희로 그들에게 대하여 열심을 내게 하려 함이라. 나 사도 바울은 내가 너희들에게 열심을 내는 것은 너희들이 열심으로 나를 섬기게 하는 것이 아니라 너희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게 하는데 내가 열심을 내게 하려 하는 것이지. 내가 너희들에게 전한 복음으로 말미암아 나를 잘 섬기라고 내가 열심을 내는 것이 아니지 아니하냐. 그런데 너와 우리 사이를 이간하는 거짓 교사들은 너희들을 이간시켜서 너희들로 하여금 자기 자신들을 잘 보살피도록, 잘 대우하도록 그렇게 요구하고 열심을 내게 하지 아니하냐. 거짓 교사와 바로 나와의 차이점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이단의 특징이 뭡니까? 이단의 특징은 항상 예수님 외에 다른 존재가 하나, 다른 사람이 하나 존재하죠. 그럼 뭡니까? 교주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항상 교주한테 열심을 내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한테 열심을 내고 하나님한테 열심을 내라는 게 아니라 교주한테 열심을 내는 그 이단이 가지는 특징 중에 하나인 것입니다. 십팔 절에 좋은 일에 대하여 열심으로 사모함을 받음은 내가 너희를 대하였을 때뿐만 아니라 언제든지 좋은 일, 하나님께 대하여 열심을 내는 것은 다 좋은 것이다. 그러나 그렇지 못하고 그것이 다른 방향으로 다른 존재에게, 그것이 거짓 교사에게, 그런 쪽으로 열심을 내는 것은 좋지 못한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요. 열심을 내는 것은, 바른 것에 대하여 열심을 내는 것은 항상 언제든지 좋으니라. 너희들이 열심을 내는 것 좋다. 그러나 그것이 바른 것에 대한 열심에 대해야 된다. 거짓 교사가 아니라 율법으로의 회개가 아니라 복음에 열심을 내는 것, 너희들이 그쪽으로, 그쪽으로 가기를 바란다. 그러나 그 모습이 보이지 아니하므로 내가 너희들에게 상당히 우려하는 것이 많고 의심하는 것이 많아서 내가 큰 소리로 너희에게 돌아서기를 강권하노라, 이렇게 얘기하면 그게 마지막 절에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십구 절 먼저 보겠습니다. 나의 자녀들아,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다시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하노니. 나의 자녀들아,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다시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하노니. 사도 바울이 어, 이 초대교회의 어, 교회들이 이렇게 조금 잘못되는 경우로 나아갈 때 가장 어, 당당하게 외치는 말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자녀라고 하는 말이에요. 왜 그렇습니까? 사도 바울이 세웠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개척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항상 거짓 교사들과 자신을 비교해서 우위로 내세우고 있는 말이 뭐냐면, 이 세상에는 스승은 많다, 교사는 많다, 그러나 아비는 하나지 아니하냐. 나는 너희들의 아비다. 왜냐하면 내가 너희들에게 복음을 전했고 내가 너희들에게 복음을 전함으로 교회가 세워졌지 아니하냐. 오늘 갈라디아 교회 교인들에게도 이렇게 직접적으로 비교하지 않지만은 그들이 깨달을 수 있는 비유를 사용해서 이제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권면을, 또한 강한 권면을 하고 있는, 나의 자녀들아, 나의 자녀들아. 이, 야, 이런 말을 하게 되면은 어, 굉장히 뜨끔하지 않겠어요? 나의 자녀들아. 다 보통 목사님이 아니잖아요. 개척하신 목사님, 처음부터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을 그냥 아기 때부터 그냥 사도 바울의 말씀으로는 내가 너희들에게 정말 밥을 주는 것 같아서는 소화 못 시킬 것 같아가지고 내가 젖을 먹이는 것처럼 내가 너희들을 그렇게 내가 사랑하면서 키웠지 않느냐. 그래서 오늘날 이만큼 이런 말 절절히 하게 될 때에 다들 어? 마음속에 찔리지 않았겠습니까? 너희 자녀들아, 너희 자녀들아, 나의 자녀들아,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그리스도의, 우리가 이루어야 되는 것은 율법의 형상이 아니야. 그리스도의 형상이야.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다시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하노니.
해산하는 수고를 나는 다시 한번 해산하는 수고, 그런 정말 희생이라도 나는 너희를 위하여 감당할 수 있다. 왜냐하면 너희는 나의 자녀이기 때문에. 너희들이 지금 약간 나에게서 멀어지고 내 마음을 속상하게 했다고 할지라도 내가 너희들을 버릴 수가 없다. 왜? 너는 자녀이기 때문에. 내가 다시 한번 해산하는 수고를 통해서라도 너희들에게 그리스도의 형상이 나타나기를 내가 원한다. 나는 거기까지 최대한으로 노력할 것이다. 실망도 하지 아니하고 포기도 하지 아니하고 좌절도 하지 아니하고 너희에게 그리스도의 형상이 이르기까지 해산하는 수고로 또 한번 너희에게 다가갈 것이다. 이십 절 말씀에 내가 이제라도 너희와 함께 있어 내 언성을 높이려 함은 너희에 대하여 의혹이 있으리라. 내가 너희한테 언성을 높이겠다고 하는 거예요. 좀 야단치겠다고 하는 거예요. 그 야단치겠다고 하면서 자신의 사랑이 얼마나 이 사람들에게 큰 것인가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내가 이제라도 너희와 함께 있어 내 언성을 높이려 함은 너희에 대하여 의혹이 있음이라. 내가 너희를 못 믿겠다. 너희가 조금 이상하다. 그러므로 내가 큰 소리를 낼 수밖에 없다. 그러나 내가 이렇게 큰 소리를 낸다고 할지라도 너희가 나를 이상하다 생각하지 말고 아버지와 같이, 아버지가 야단치는 것 같이 잘 받아주기를 바란다. 여러분, 우리가 누구를 야단칠 때 그 야단치는 것이 잘 먹히려고 하면 무엇이 있어야 될까요? 그 사람이 무엇을 깨달으면 될까요? 사랑을 깨달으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말이 있습니다. 사랑이 모든 것을 정당화한다. 야단을 치더라도 진정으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야단을 치면 그 야단치는 것은 잘못이 아니라고 하는 것이지. 그리고 야단 맞는 사람이 저분이 나를 미워해서 그러는 것이 아니라 진실로 사랑해서 잘 되라고 하는 마음에서 그러는 것이라고 하는 그 사랑이 전달되어진, 전달되어진다고 한다면 그 야단치는 것도 징계하는 것도 감사로 받아들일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내가 너희들에게 그냥 좋은 게 좋은 거지 이렇게 슬슬슬슬 넘어갈 수 있겠지만은 내가 언성을 높일 수밖에 없다. 내가 너희를 사랑하는 걸 알지? 너희는 나의 자녀들이 아니냐? 나는 해산하는 수고를 다시 한번 해서라도 너희에게 그리스도의 형상이 나타나게 하겠다. 내가 여기에는 어떠한 어, 핍박과 어떠한 멸시와 어떠한 어려움이 있다고 할지라도 난 이것을 포기하지 않겠다. 이것이 내가 주님께 받은 사랑이요 너희에게 나타나는 사랑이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다가갔을 때에 이 갈라디아 교회 교인들도 이제 변화되어지는 어, 세계의 길로 다시 한번 하나님의 품 안으로 온전히 돌아오는 길로 돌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 사도 바울의 마음을 보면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일에 대하여 어떠한 마음으로 다가가야 되는지, 어떠한 마음으로 또한, 어, 주위의 사람들을 대해야 되는지, 이 사도 바울의 마음을 통하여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보실 수 있는 우리 사랑의 교회, 우리 한성교회, 사랑하는 한성교회 성도님들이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작은 기적 큰 기도 우리가 함께 만들어 마음 깊은 곳에서 뜨거운 마음 느껴봐. 새벽이 밝아오는 그 시간 기쁨이 우릴 감싸고 희망이 넘치는 세상 우리가 꿈꾸던 그곳 빛을 따라가면 돼. 우리 모두 손을 잡아 믿음으로 채워진 길 희망의 빛이 오네. 음, 빛을 따라가면 돼. 우리 모두 손을 잡아 믿음으로 채워진 길 희망의 빛이 오네.